할렐루야. 예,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십삼 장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십삼 장 말씀에 어, 이제 이스라엘 이 야곱의 자녀들이 이제 먹을 것이 다 떨어져서 다시 또한 애굽에 돌아가게 되는 그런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돌아가야 되는 상황은 이르렀고 그들에게 걸려있는 문제는 그들이 대가를 주고 식물을 가져왔었는데, 먹을 것을 가져왔었는데 그 대가를 줬다고 생각하는 그 돈이 그들의 자루에 들어있어서 이들이 놀랐고 또 그것 때문에 돌아가지 않을 수도 없는 상황인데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볼모로 잡혀 있었습니다. 잡혀 있었는데 어, 요셉의 동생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으면 시므온을 놓아주지도 않고 양식도 주지 않을 것이 뻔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보면 유다가 어, 야곱에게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어, 베냐민을 함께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간곡하게 청하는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베냐민을 데리고 출발하게 되는데 어, 십삼 절에 보시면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했습니다. 어, 돈을 갑절로 넣고 또 유향과 금과 이 향품, 향유와 몰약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출발하게 하는데 아우도 데리고 가라. 근데 십사 절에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했습니다. 십사 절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중요한 어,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인데 어, 죽으면 잃으면 잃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면요 목숨을 각오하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맡깁니다 이러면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거죠. 인생이 우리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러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거니까 뭘 맡기냐? 생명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겁니다. 에스더가 왜 귀하게 쓰임받았느냐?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께 맡겼고 유다인들은 지금 깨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도 기도하고 금식하고 왕에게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금령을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겠지만 죽으면 죽으리다. 근데 그거 먼저 뭘 하냐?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뭘 맡겼냐? 내 생명을 하나님 앞에 맡겼다라는 거죠. 이 맡기는 것이 도대체 뭘 맡기느냐? 우리의 생명을 맡기는 것입니다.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겠습니다. 복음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할 때 우리는 뭘 맡기느냐? 목숨을 맡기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목숨도 내 것이고 생명도 내 것이고 다 내 거라 생각하니까 맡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야곱이 그의, 그들의 자녀들에게 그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가라 하면서 뭘 얘기하느냐. 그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했습니다. 근데 그 앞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 자녀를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그건 하나님 하실 일이다. 그죠? 그러니까 내가 우리가 자녀가 없어지더라도 없어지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다, 이 얘기죠. 이게 연결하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때로는 각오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목숨을 걸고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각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께 맡겼으니까. 하나님께 맡겼으니까 그게 믿음이고 은혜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 맡기는 것이 맡기는 것. 내 걸로 들고 있으면서 이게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는 하나님 내가 할 수 없사오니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할 때 그 인도는 뭐냐? 목숨에 대한 것이다. 내 것이 아니고 이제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늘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 은혜를 구하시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십삼 절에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 이끌어 내고, 이십사 절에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 나귀에게 먹이를 주더라 했습니다. 자, 이들은 두려움에 쌓여서 왔습니다. 걱정이 돼서 그 앞에 있는 그 부하들에게, 문을 지키는 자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왔고 우리가 돈을 가져가지 않았는데 돈이 자루에 있어서 그 돈도 가지고 오고 또 양식을 살 돈도 같이 가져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십삼 절에 그들이 뭐라고 하느냐? 이 애굽 사람들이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에게 주신 것이니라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야곱이 그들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 은혜가 너희에게 함께 있을 것이다 했는데 정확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말을 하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가 알 수 없는 것들 가운데 역사되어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조작하고 만들어내고 이렇게 하면 될 것이다 다 하고 나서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 하나님의 역사로 일어나는 것들이다 하는 거죠. 어, 우리는 이것을 볼 때마다 뭘 생각해야 되냐? 하나님의 은혜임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아무리 우리 안에 나타나도 발견하지 못하는 거죠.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 있는 사람들은 범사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사람이 죽었다 살아나도 은혜로 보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그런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냐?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범사에 하신다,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구나, 하나님 도우셨구나 이렇게 고백하니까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보이는데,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일이 일어나도 은혜로 생각지 않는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회복해서 하나님 하신 일을 보게 되고 듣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역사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삼십 절에 요셉이 아우로 인하여 마음이 타는 듯함으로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삼십일 절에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했습니다. 요셉이 형제들을 보고 또 동생 베냐민을 보니까 그 마음이 너무 슬프고 기쁘고 어쩔 줄 모른다는 거예요. 이 요셉의 이 마음을 보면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 하나님의 마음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불타올라서 우리를 향하셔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또 우리 영혼, 우리 생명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끄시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불타오른다. 그래서 스바냐 삼 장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로 인하여 기뻐하며 그 즐거움을 이기지 못하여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셉이 그 형제들을 볼 때 그 마음이 불타올랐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그 간절한 사랑과 그 마음으로 우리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또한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 기억해야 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사랑이 많이 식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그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실 만큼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늘 식어버립니다. 왜 식느냐? 사람의 사랑이 왜 식습니까? 다른 걸 사랑하기 때문에 식습니다.
예배하고 찬양할 때 좀 뜨거울 수 있습니다. 돌아서면 먹고 마시고 즐기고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에 살아가는 것들이 바빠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남편과 아내가 사랑하다가 어, 바람을 피우고 다른 것들에 눈을 돌리기 시작하면 사랑이 식습니다. 인간들의 이 사랑이 왜 식느냐? 다른 대체할 것들을 찾으니까 식어버리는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 우리를 향해 하시고 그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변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복이 오늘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사 절에 요셉이 자기 식물을 그들에게 주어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했습니다. 이들 안에 전에는 잘 몰랐지만 그들이 요셉을 버린 사건에 대해서 찔림이 많이 있었습니다. 스스로 자기들이 그 자, 어, 요셉을 팔아넘긴 것 때문에, 그들이 죽은 것 때문에 그 죄를 우리가 받는구나 하면서 우리 사십이 장에서 그들이 회개하고 마음을 돌이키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이 본문의 삼십사 절에 보면 베냐민에게 많은 것들을 주고 그를 귀히 여기는 모습을 그들이 봅니다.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베냐민이 오히려 지금 어, 막내인데 그, 그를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이 사람도 이 베냐민을 참 귀하게 여기는구나, 그런 마음을 보면서 안심을 할 겁니다. 그들이 죄로 말미암아, 그들이 잘못한 것을 말미암아 요셉을 잃어버렸고 또 요셉을 잃은 것으로 인해서 베냐민도 잃어버릴까 걱정하는 그들에게 베냐민을 어, 더 특별히 각별히 대우하는 것들을 봅니다. 그들의 마음이 왜 즐거우냐? 이 문제들이 해결됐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우리 안에 기쁨과 즐거움이 넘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잊어버리니까 기쁨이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 방금 말씀드렸는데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 왜? 하나님 역사하신 것들을 보기 시작, 하나님의 은혜를 보기 시작하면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고 범사에 항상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어지고 나면 이 즐거움이 넘친다, 기쁨이 넘친다라는 거죠. 데살로니가 이 말씀대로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는 것이 하라 하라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면 감사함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즐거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사십삼 장에 지금 이 기쁨과 이 감사함과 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가 보고 있느냐? 그 요셉을 팔았던 그 형제들이 보고 있는 겁니다. 요셉을 팔았던 그 형제들이 이제 은혜를 입고 긍휼을 입어서 그 마음의 위로를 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물론 이제 이렇게까지 깊이 들어가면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을 죽인 죄인들이 우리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에 본디오 빌라도, 본디오 빌라도를 왜 믿느냐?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고 성령님 믿는데, 성부 하나님 믿는데, 어? 본디오 빌라도에 대해서 왜 얘기하느냐? 그 본디오 빌라도가 우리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죠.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뭐가 다릅니까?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뭐가 다릅니까? 똑같은 말인데, 아, 우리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못 박은 적이 없죠. 하지만 왜 못 박이셨느냐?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 뭐 죄 때문에 못 박이셨다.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부활과 그 승천과 다시 오실 것들을 믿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기뻐하느냐? 그 은혜를 바라보고 그 긍휼을 바라보고 죄 씻음을 보고 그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기쁨이, 이 회복의 기쁨이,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기쁨이 저와 여러분 안에 넘치기를, 이 명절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즐거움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